안녕하세요. 벚꽃스튜디오입니다. 재밌게 보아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먼저 힘이 될 수 있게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이천이십 년 팔월 오일 갤럭시의 신작 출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, 폴드 투, 버즈 등이 출시되는데 그중 관심이 높은 폴드 투와 톰 브라운드 한정판에 관하여 올려드립니다. 우선 가장 업계 이목이 집중되는 폴더블 폰인 갤럭시 Z 폴드 투는 전작보다 화면이 훨씬 커질 것으로 추정됩니다. 갤럭시 Z 폴드 테두리가 줄어드는 등 전작 갤럭시 폴드보다 외부 및 내부 화면이 넓어질 것으로 관측됐습니다. 스마트폰을 접었을 때 겉면에 드러나는 커버 디스플레이는 육 점 이삼 인치, 스마트폰을 펼쳤을 때 내부 디스플레이 크기는 칠 점 칠 인치입니다. 커버 디스플레이는 기존 사 점 육 인치에서 육 점 이삼 인치로 대폭 커집니다. 외부 화면이 가로는 좁고 세로는 길어 불편하다는 평가를 수용해 보완한 것입니다. 내부 디스플레이는 칠 점 삼 인치에서 칠 점 칠 인치로 커졌습니다. 디스플레이 우측 상단에는 기존 노치 대신 펀치 홀 디자인을 적용해 화면이 더욱 넓어진 느낌이 듭니다. 전면 카메라는 펀치 홀 형태로 탑재됐습니다. 디스플레이 소재는 갤럭시 Z 플립과 동일한 초박막 강화 유리를 사용해 내구성을 높였습니다. 후면 카메라는 육천사백만 화소 망원, 천이백만 화소 광각, 천이백만 화소 초광각이 탑재될 것으로 보입니다. 갤럭시 Z 폴드 투의 디스플레이 주사율은 천이백 헤르츠까지 향상될 전망입니다. 천이백 헤르츠 주사율은 초당 백이십 번 화면을 내보내 끊김없이 부드러운 움직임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가격은 전작 이백삼십구만 원과 비슷한 이백삼십만 원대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그리고 더 기대가 되는 것은 삼성전자가 폴더블 스마트폰 특별판 갤럭시 Z 폴드 투 톰 브라운드 에디션을 이번에도 출시하는 것입니다. 폴드 원 톰 브라운드 한정판도 완판되며 큰 인기를 끌었죠. 이번 패키지에는 갤럭시 워치 쓰리 티타늄 모델과 무선 이어폰 갤럭시 버즈 라이브가 포함되며 가격이 사백만 원에 육박할 전망입니다. 온라인으로 이천이십 년 팔월 오일에 열리는 삼성 갤럭시 언팩 이공이공에서 미국 뉴욕 패션 브랜드 톰 브라운과 협업한 프리미엄 패키지 갤럭시 Z 폴드 투 톰 브라운드 에디션을 선보일 예정입니다. 이번 프리미엄 패키지는 이월에 출시했던 갤럭시 Z 플립 톰 브라운드 에디션에 이은 두 번째 협업입니다. 갤럭시 Z 폴드 투 톰 브라운드 에디션도 Z 플립 때처럼 톰 브라운을 대표하는 삼색 패턴 등 디자인이 추가되며 일반 Z 폴드 투와 차별된 모습을 갖출 전망입니다. 구성품으로 포함되는 갤럭시 워치 쓰리와 갤럭시 버즈 라이브에도 특별한 디자인이 적용됩니다.
외관 외에 전용 테마가 제공되며 갤럭시 워치 쓰리에는 톰 브라운이 직접 디자인한 워치 페이스, 시계 화면도 들어갈 예정입니다. 와우, 진짜 갖고 싶은 폰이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